넷플릭스 드라마 소년심판 출연진들의 실제나이. 심은성 역의 김혜수, 1970년생으로 현재 53세. 차태주 역의 김무열, 1982년생으로 현재 41세. 강원중 역의 이성민, 1968년생으로 현재 55세. 나근희 역의 이정은, 1970년생으로 현재 53세. 백성우 역의 이연, 1995년생으로 현재 28세. 한예은 역의 황현정, 2004년생으로 현재 19세. 서유리 역의 심달기, 1999년생으로 현재 24세. 곽도성 역의 송덕호, 1993년생으로 현재 30세. 서동균 역의 김독건, 1993년생으로 현재 30세. 서범 역의 신재휘, 1994년생으로 현재 29세. 주영실 역의 이상희, 1983년생으로 현재 40세. 오선자 역의 염혜란, 1976년생으로 현재 47세. 김아름 역의 정희주, 1999년생으로 현재 24세. 오연지 역의 최지수, 1997년생으로 현재 26세. 고예림 역의 윤서아, 2000년생으로 현재 23세. 도유경 역의 박정윤, 1999년생으로 현재 24세. 100세까지 함께하는 백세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